자, 우리 카카오를 보유하신 주님들 반갑습니다. 차석필 전문가입니다. 자, 이번에 우리 카카오가 고점 대비 하락이 좀 꽤 나왔기 때문에 우리 주님들이 좀 불안해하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오늘 이만큼 빠르게 대응 전략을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조금만 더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일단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항상 너무나 감사드리고 여유 있으시면 댓글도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자, 그리고 미리 말씀드리지만 저희 채널은 100% 공적인 채널이기 때문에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절대로 드리지 않습니다. 누군가가 금전을 요구한다라고 하면 절대로 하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빠르게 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카카오 어제 같은 경우에는 이어서 하락이 약간 좀 나왔습니다. 그래서 불안해하시는 분들이 점점 많아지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장대 연봉을 보면 당연히 불안할 수밖에 없죠. 자, 하지만 일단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여러분들이 크게 좀 걱정은 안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걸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번 하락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 국내 시장에 진짜 많이 들어왔던 외국인들이 시세 차익을 약간 발생시키느라 물량이 조금 나왔던 것이고, 그리고 애초에 시장 자체가 하락이 나왔기 때문에 심지어 카카오페이 같은 경우에도 거래 정지가 풀리고 하락이 나왔기 때문에 우리 카카오도 덩달아 같이 하락을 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히려 카카오페이 같은 경우에는 막 15% 이렇게 큰 폭락이 나왔는데 카카오는 사실 거의 보합권에서 움직였어요. 큰 하락이 나오지는 않았습니다. 즉 뭐요? 오히려 굉장히 잘 버텨주고 아래 구간에서 수급이 잘 나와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AI 테마는요, 여러분들 향후 몇 년간은 절대 죽지 않을 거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오히려 우리는 이러한 하락을 어떻게? 기회로 만들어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최대한 여러분들이 기회로 만들면서 수익 보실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그건 너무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고요. 최근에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얼마에 추천드렸나요? 5월 19일부터 시작을 해서 36,500원, 36,000원 가격에서 빠르게 매수하자 계속 말씀드렸죠. 자, 이때가 언제요? 36,500원. 이때네요. 제가 이때 여러분들에게 두 차례에 걸쳐서 빠르게 매수하자 말씀드렸죠. 이때 매수하신 분들은 진짜 수익 좀 크게 보셨을 텐데 정말로 축하드리고요. 제가 매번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이때는 매수하세요, 매도하세요 계속 텔레그램방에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시면서 같이 한번 좋은 수익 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제가 비밀 시크릿 종목들도 매일매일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꼭 받아가세요. 필요하신 분들은 제 개인 전화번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제 개인 전화번호를 여러분들이 카카오니까 그냥 한 글자 어떻게 해요? 카라고 쓰시고 저한테 문자 메시지 한 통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보내드릴게요. 오늘은 꼭 매수하세요. 오늘은 꼭 매도하세요. 이런 것들 매일매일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당연히 100% 전부 다 무료로만 해드린다라고 말씀드렸어요. 매수, 매도 계속 알려드리고 있고요. 근데 무료로 하는 대신 그냥 구독 버튼 한 번씩만 여러분들 부탁드리겠습니다. 카카오니까 카라고 쓰시고 문자 메시지 한 통 남겨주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죠. 비밀, 시크릿 종목 진짜 매일매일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평균적으로 9시 땡 하자마자 한두 종목 추천드리고요. 오후에도 한두 종목 또 하고 있어서 보통 평균적으로 하루에 한 두세 종목 정도는 무조건 나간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런 것들 같이 한번 대응 전략들과 받아가시면서 좋은 수익 꼭 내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1억 만들기, 10억 만들기 프로젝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는 여러분들 너무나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하고 계시기 때문에 꼭 여러분들도 남들에게 뒤처지지 않게 참여하시고 수익 얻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미 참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뒤처지지 마세요. 뒤처지지 말고 다 같이 한번 좋은 수익 달성하면서 목표금을 한번 달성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말씀드리고 조금 더 있으니까 조금만 더 집중을 해주세요. 자, 이번에 어떤 뉴스가 또 올라왔냐? 3000P AI 원전 방산이 결국 이끌었다. 전문가들 유동성 랠리 계속 나올 것이다 라고 주장을 해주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지금 대한민국 시장에 외국인들이 많은 자본이 유입이 진짜 빠른 속도로 막 이렇게 들어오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에요. 이번에 여러분들 공약이 새롭게 생겼죠. 코스피 몇? 5천 만들겠다라는 엄청난 공약이에요. 물론 여러분들 우리가 현실적으로 좀 봤을 때 코스피 5천은요 힘들 수 있어요. 힘들 수 있습니다. 자, 하지만 중요한 게 뭐예요? 실제로 기업의 배당 성향 자체가 좀 많이 좋아지고 있고요. 그리고 주주 친화적인 정책을 이끌어가면서 외국인들의 매수세를 투명하게 대한민국 시장으로 유입시키겠다라는 이 공약은 어찌됐든 지금까지는 성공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AI 테마가 대세이고 오픈 AI가 대한민국으로 들어온 이 시점에 외국인들의 매수세가 끊이지는 않을 것이다. 지속적으로 돌아주면서 오히려 AI 테마 관련해서는 좋은 상승이 충분히 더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그래서 수혜보고 있는 테마가 딱 3개 있잖아요. 뭐예요? AI, 원전, 방산이잖아요. 여러분들. 자, 지금 제일 크게 우리 코스피의 상승률에 제일 크게 영향을 준 주식 top 5 안에요. AI 관련 주식이 몇 개인 줄 아세요, 여러분들? 이 중에 4개입니다. 4개. 그러니까 무슨 뜻이다? 굉장히 거대한 매수세가 지금 다 받아가고 있다. AI 관련 종목들이 미국 시장에서부터 시작해서 진짜 완전 대세 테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잠깐 왔다가 사라진 테마요? 아니에요. 지금부터는 AI라는 것이 세상을 지배한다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굉장히 이러한 발전 속도가 빠른 상황이다라는 겁니다. 발전 속도가 빠르고 실제로 주가도 그러한 큰 급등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할 수 있죠. 대한민국만 그런 게 아니라 세계적으로도 유럽 시장도 뉴욕 시장도 이러한 상승을 보여준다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대한민국에서 제일 가는 AI 기업으로 선도될 수 있다. 이번에 AI의 아버지라고 불리고 있는 오픈 AI와의 협업까지 시작이 됐기 때문에 지금이 굉장히 큰 기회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그리고 카카오는 카카오 말고 카카오페이의 이슈까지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또 있죠. 이러한 편향에 탑승해서 우리가 큰 수익 반드시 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매번 여러분들에게 이때는 꼭 매수하세요, 매도하세요 계속 알려드리고 있는 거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시면서 같이 한번 좋은 수익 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제 개인 전화번호 알려드렸죠. 제 전화번호로 카카오니까 그냥 한 글자 뭐요? 카.
카라고 쓰시고 저한테 문자 메시지 한 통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꼭 매수하세요. 오늘은 꼭 매도하세요. 이런 것들 매일매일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꼭 받아가세요. 당연히 100% 전부 다 무료로만 해드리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냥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로 감사할 것 같습니다. 카카오니까 카라고 쓰시고 문자 메시지 한 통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보내드릴게요. 많이 받아가시고요. 좋은 수익 꼭 많이 많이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뭐예요? 비밀 시크릿 종목 진짜 매일매일 드리고 있어요. 오늘도 9시 땡 하자마자 한 종목 나갔고 평균적으로 2에서 3종목 정도는 꼭 드리고 있으니까 반드시 같이 받아가시면서 급등해서 좋은 수익 꼭 많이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매일매일 드리고 있으니까 꼭 받아가세요. 중요해서 제가 별표까지 써놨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제 방 뭐예요? 아까 보셨죠? 지금 현재 1억 만들기, 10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최대한 여러분들이 수익을 많이 얻으실 수 있게끔 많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미 참여를 하고 계세요. 그렇기 때문에 더 이상 여러분들이 뒤처지지 않고 최대한 빠르게 따라오시면서 같이 한번 좋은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인원이 많은 만큼 신뢰도는 충분히 있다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고, 자, 추가적으로 조금 더 말씀드릴 거 많아요. 좀만 더 집중해주세요. 자, 이번에 여러분들 카카오 말고도 카카오페이의 이슈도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지금 뭐예요? 카카오페이, 원화, 스테이블 코인 도입 대응 굉장히 빠를 것이다. 목표가가 여러분들 몇 퍼센트? 242%가 상향이 됐습니다. 목표가가 말이 안 될 정도로 올라갔어요. 여러분들 242% 상승은요, 이렇게 대기업 주식 중에서는 진짜 제가 주식시장에서 나름 오랫동안 활동을 했지만 본 적도 없는 수치입니다. 엄청난 상승이라고 볼 수 있어요. 카카오페이가 올라가면 당연히 카카오페이의 이 지분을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는 카카오도 value up되면서 큰 상승을 보여줄 수밖에 없죠, 여러분들. 게다가 카카오페이 같은 경우에는 카카오라는 이 모기업의 생태계 자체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기업이기 때문에 더욱더 중요한 이슈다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심지어 여러분들 NH투자증권에서 이번에 말해준 게 이 242%라는 수치는 뭐예요? 과열을 우려하기 위해서 최소화했다. 보수적으로 잡아서 50% 정도의 할인을 적용했다라고 했습니다. 자, 이게 무슨 뜻이에요, 여러분들? 우리가 괜히 100% 이대로 그냥 완전히 우리가 생각한 목표가를 제시하면 시장에 혼란을 야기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절반 정도 수치만 했다. 근데 그게 몇 퍼센트? 242%라는 거예요. 즉 훨씬 더 높은 목표가가 이미 예정이 되어 있다. 다시 한번 카카오라는 그룹 자체가 많은 수급을 받으면서 상승할 건 사실 뻔한 상황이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는 즉 뭐다? 이러한 흐름에, 상승 흐름에 탑승해서 무조건 수익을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고요. 자, 카카오가 이번에 AI 협력 모멘텀으로 주도주 부활 기대감으로 또 상승하겠다라는 뉴스까지 올라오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지금 카카오가 다시 한번 신고가를 최근에 달성을 했잖아요. 여러분들, 이재명 정부의 AI 키우기 정책 때문인데 지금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가고 있죠. 이번에 얼마 투자한다고요? AI에 여러분들 16조 원 투자를 한다고 합니다. 이 투자 자체가 카카오 클라우드 사업부랑 연계가 되면서 투자를 받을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고 볼 수 있는데, 지금 경쟁 상대가 굳이 따지면 네이버의 뭐 하이퍼클로바 X 정도가 있는데요. 사실 카카오가 이번에 오픈 AI랑 협업을 하기 시작하면서 둘의 격차는 지속적으로 벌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 AI의 아버지라고 볼 수 있는 오픈 AI가 카카오를 직접 선택을 하고 들어왔다라는 거예요. 이번에 서울지사를 설립하면서. 그래서 뭐다? 지금 이 타이밍은 오히려 기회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매번 여러분들에게 이때는 매수하세요, 매도하세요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거니까 꼭 받아가시면서 같이 한번 수익 꼭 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제 개인 전화번호 알려드렸죠. 제 전화번호로 카카오니까 그냥 카라고 쓰시고 저한테 문자 메시지 한 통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보내드리겠습니다. 꼭 많이 받아가시고 좋은 수익 내시길 바랄게요. 매수매도 매일 알려드리고 있는 대신 100% 전부 다 무료하고 있거든요. 그 대신 여러분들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로 감사할 것 같습니다. 카카오니까 카라고 쓰시고 문자 메시지 한 통 남겨주시길 바랄고요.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또 뭐 있어요 여러분들? 아까 말씀드렸죠? 비밀 시크릿 종목 진짜 매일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아침에 드렸고요. 오후에도 제가 여러분들 눈에 보이는 종목이 있으면 두세 종목 더 드릴 거예요. 반드시 받아가시면서 우리 같이 한번 수익 꼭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제 방 보신 분들도 아시겠지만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미 참여를 하고 계세요. 1억 만들기, 10억 만들기 프로젝트는 이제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굉장히 많은 분들이 참여를 이미 하고 있기 때문에 더 늦지 않게 들어오시고 같이 한번 좋은 수익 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목표가 달성하러 가보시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항상 마지막쯤에 말씀을 드리는 게 있죠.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제 영상 보신 분들은 계속 막 집에 계시거나 이런 게 아니라 한 번씩 나가셔서 어떤 거? 산책이라도 꾸준히 한 번씩 하고 오시면 정말로 좋겠다라는 말씀을 정말로 많이 드려요. 자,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 왜 많은 것 중 하필 산책이냐? 우리가 여러분들 집에만 너무 있으면 근력 감소 효과도 있죠. 그리고 우울증도 생길 수 있어요. 특히나 투자라는 세계에서는 우울증이랑 정말 좀 흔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꼭 한 번씩 이제 보시면서 나가서 여러분들 밤에 말고 꼭 밝으실 때 한 번씩 나가시고요. 나가서 우리가 햇빛을 딱 보고 오잖아요. 그러면 우울증 감소 효과에 비타민은 또 증가하는 효과가 있죠. 꼭 나가셔서 선크림 한 번은 안 바르고 나가서 햇빛도 조금 이렇게 쐬면서 나가셔서 산책 한번 하고 오시면 정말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또 정신적 건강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되고요. 그리고 산책이 또 정신만 도움이 되냐? 아니죠. 우리가 육체적인 이 건강을 만드는 데도 정말로 큰 도움이 된다.
걷는 거를 무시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아닙니다. 여러분들 인류의 가장 우리 건강에 좋은 운동으로 딱 하나 꼽으면 걷는 거라고 볼 수 있어요. 뛰는 거 아닙니다. 뛰는 것보다 더 좋은 게 걷는 거예요. 우리가 허리 뭐 디스크나 이제 무릎 관절이나 이런 것들에 영향을 안 주는 수준에서 최대한 우리가 건강하게 유지를 할 수 있는 게 바로 걷기다라고 말씀드리세요. 빠르게 걷기, 조금 빠르게 걷기 이 정도는 더 좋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나가셔서 이 밝을 때 햇빛을 한번 쐬시면서 이렇게 런닝이나 런닝 조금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걷는 거 한 번씩 다녀오시면서 건강을 조금 한번 유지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꼭 나가실 때 어떤 거 해야 돼요? 꼭 나가실 때 따뜻하게. 요즘 물론 여러분들 날씨가 정말로 덥습니다. 굉장히 덥지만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더 조심해야 되는 게 뭐예요? 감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따뜻하게 입으시면서 추가적으로 마스크도 꼭 착용을 하시고 나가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 코로나 관련 주식이 한 번씩 급등을 보여줬어요. 자, 왜 보여줬을까요? 당연히 코로나 관련한 환자가 다시 한번 늘고 있기 때문입니다. 꼭 마스크 어떤 거? 그 중에서도 KF94 관련해서 한 번씩 쓰고 산책을 한번 다녀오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우리가 코로나뿐만 아니라 미세먼지도 가끔씩 안 좋은 날들이 꽤 있어요. 그러니까 꼭 나가실 때는 우리가 귀가 살짝 아프더라도 KF94 마스크를 쓰고 나가셔서 산책도 한번 하고 오시고 그러셨으면 정말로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건강해야 우리가 돈을 또 많이 벌 수 있잖아요. 제가 최대한 돈 같은 경우에는 최대한 여러분들 수익 보실 수 있게 어떻게든 도와드릴 테니까 산책하시면서 돈보다 건강이 더 중요하니까 건강도 먼저 한번 같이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수익 보러 한번 가보시죠, 여러분들. 제가 계속 대응 전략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수익 많이 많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꼭 수익 많이 보시길 바랄게요. 여유 되시는 분들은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푹 쉬시고 내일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